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어, 이번에는 파산 절차가 종결 또는 폐지된 후 새롭게 파산재단을 발견한 경우 관재인이 뭐 추가 배당을 해야 되겠죠. 이런 경우 어떻게 처리되는지 간혹 있습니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미리 대비해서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파산관재인이 파산 절차가 종결되거나 폐지된 후에 새롭게 파산재단을 발견한 경우 업무 처리와 관련된 논의입니다. 이미 종료된 파산 절차를 통하여 새롭게 발견된 파산재단을 채권자들에게 배당할 수 있는지 아니면 별도로 파산 신청을 또 해야 되는지. 실제 사례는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일 날 상속부동산 지분을 이십분의 일을 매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채무자는 이제 개인회생을 시켰, 신청했죠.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 개인회생 절차 개시결정. 개시결정이 어우 늦게 났네요. 한 칠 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달 후에 인가결정. 그 다음에 십일월경에서 이천이십 년 유월경 수행생활. 수형생활이죠. 수형. 잘못됐습니다. 오타. 수형. 네. 감옥에 갔던 얘기죠. 감옥에 가느라고 이제 이걸 제대로 이행을 못했겠죠. 그래서 폐지 결정이 됐습니다. 변제금을 미납을 해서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날 채권자가 사해행위 소송제를 제기한 겁니다. 피고 원은 채무자. 이건 이제 그냥 돈 달라는 얘기겠죠. 피고 투는 부동산, 상속지 부동산을 매수한 사람이겠죠. 상속지 부동산 지분 매매 계약을 취소하라. 뭐 이런 식으로 채권자가 승소했습니다. 채무자는 공익송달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월 십육일 날 부동산 지분에 임의경매 신청을 했고요. 바로 이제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듬해 파산 선고가 났습니다. 여기에 뭐 이제 이 사람이 파산 신청서에 안 쓴 거예요. 재산 목록에 상속재산 지분 소유 사실을 누락을 했습니다. 지방세 세무표 과세증명서 재산세 납부 내역이 없습니다. 개인회생 사건 기록에도 부동산 보유 사실 없습니다. 채무자는 경매 절차를 몰랐다고 주장하나 최근 신청 대리인과 통화 중 대리인 사무실은 경매 신청을 알고 있었다고 답변했습니다. 경매 사건 검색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채무자 경매 개시 결정문이 송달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칠월 십오일 날 채권자 집회, 칠월 십팔일 날 파산 절차 폐지 면책 허가 결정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날 경매 절차 부동산 지분 매각, 이월 십오일 날 파산 채권 채권자 목록 누락, 채권자가 경매법원에 면책 채권자 <clears throat> 배당 제외 신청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파산 채권자가 회생법원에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파산재단 누락했다. 그래서 채무자 회생법 관련 규정 이미 폐지가 됐죠. 면책도 났습니다. 파산 절차가 폐지되고 이게 이제 이십분의 일 이걸 이제 경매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파산 절차 종결 후 추가 배당이 가능한가. 파산 종결은 본래 목적인 배당을 완료한 후 계산보고를 위한 채권자 집회가 종결되면 법원이 파산 종결 결정에 의해 이제 끝나는 거죠. 효과 및 불복 절차. 채무자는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이 관리처분권을 회복합니다. 따라서 파산재단의 잔여재산, 즉 파산관재인이 환가하지 않거나 포기한 재산이 있으면 이를 자유로이 처분할 수 있습니다. 다만 파산 종결 후 새로 배당에 충당할 재산이나 채권 확정 절차 등이 계속으로 공탁된 배당금은 파산 절차의 속행이라고 할 수 있는 추가 배당 절차를 통해서 파산 채권자에게 배당할 재원이 되므로 그거에 대한 관리처분권은 채무자가 아니라 파산관재인이 가진다. 파산관재인이 파산 종결 결정에 파산자에 대한 파산관재인이 관리처분권이 소멸하죠. 다만 관재인은 임무가 종료한 경우에도 급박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이해관계인에게 불측의 손해가 생기지 않도록 채무자가 재산을 관리할 수 있을 때까지 필요한 처분을 하여야 하고 법 삼백육십육 조에 있습니다. 파산 종결 후 추가 배당 절차를 진행할 때는 그 업무 범위 내에서 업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파산 채권자는 면책 신청에 대한 결정이 확정될 때까지 권리행사가 제한되죠. 면책 신청이 기각되거나 불허가 되지 않는 한 채무자를 상대로 권리행사할 기회는 거의 없습니다. 개별적인 권리행사 금지되죠. 파산 종결 결정에 대해서 따로 규정이 없으므로 불복할 수가 없고요. 최후 배당 및 계산보고 집회가 끝난 상태에서 새로운 재산이 발견되더라도 추가 배당 절차를 통해 배당할 수 있고, 파산관재인 행위로 손해를 입거나 파산관재인의 계산보고에 이의가 있는 채권자는 관재인을 상대로 별도의 절차에 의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추가 배당은 오백삼십일 조에 있습니다. 일 항 배당액이 통지를 한 후 새로 배당에 충당할 재산이 있게 된 때에는 관재인은 법원의 허가를 받아 추가 배당을 하여야 한다. 파산 종결의 결정이 있은 후에 새로 배당에 충당할 재산이 있게 된 때에도 또한 같다. 이 항 파산관재인이 추가 배당의 허가를 받은 때는 지체 없이 배당할 수 있는 금액을 공고하고 각 채권자에 대한 배당액을 통하여 통지하여야 한다. 배당액 통지를 한 후 또는 파산 종결 결정이 있은 후에 새로 배당에 충당할 재산이 있게 된 때는 보충적으로 추가 배당을 하게 되죠. 파산관재인 임무는 파산 종결 후에도 추가 배당의 범위 내에서 소멸하지 않고 남아있게 됩니다.
요건, 예상할 수 있는 예는 첫 번째, 채권 확정 절차 등 계속 중인 파산재단에 관해 공탁한 배당금을 다른 채권자들에게 배당할 수 있게 됐대. 두 번째, 최후 배당의 배당 통지 후 파산관재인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무자의 재산이 새로 발견됐대. 세 번째, 최후 배당의 배당액 통지 후 파산 종결 결정력까지 부인소송 등에서 파산관재인이 승소하여 파산재단에 회복된 재산이 발생한대. <clears throat> 네 번째, 재단 채권의 변제나 파산 채권에 대한 배당 후 파산재단으로 반환되는 금전이 발생한대. 다섯 번째, 각종 환급금이 발생하거나 임치금 계좌의 이자 및 법원에 납입한 예납금을 누락한대. 이와 관련하여 최후배당의 통지 후 파산관재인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무자의 재산이 새로이 발견될 때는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이 새로이 발견된 경우 이를 추가 배당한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지 견해가 대립한다고 합니다. 오백삼십일 조 제일 항 후문 해석의 문제죠. 부정설은 파산 종결 결정 후 파산관재인 관리처분권이 소멸되고, 부정설은 파산 종결 결정 후 파산관재인 관리처분권이 소멸된다. 그래서 채무자의 관리처분권이 부활 아니므로 파산 종결 결정 후에는 추가 배당은 불가하다. 긍정설. 법문 물리해석, 배당에 충분한 상당한 가치 있는 재산. 원래 파산재단에 속하였던 재산이면 특별한 경우 채무자의 재산 은닉, 파산관재인 임무해태 등 관재인 업무가 종료, 임무가 종료되지 않은 것으로 추가 배당이 가능하다. 일본 판례, 부정설로 소개되고 있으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파산 종료로 파산채권 확정소송에서 파산채권자가 패소했기 때문에 공탁이 되어 있는 배당액을 다른 채권자에게 배당할 필요가 있는 경우, 파산관재인 임무를 해태해서 본래 파산 절차 과정에서 행해야 할 배당을 할 수 없었던 경우에는 추가 배당을 인정하자. 소결. 청산인 선임 시에도 채권자가 강제 집행하지 않은 이상 채권자들에게 안분배당이 발생합니다. <clears throat> 새롭게 파산 신청하기도 번잡하죠. 추가 배당의 사건이 신속 처리라는 이념에 부합하다. 따라서 추가 배당을 폭넓게 해석해서 허용하자. 파산 절차 폐지 후 추가 배당 가부. 위에 거는 이제 종결이고요. 파산 선고 후 신고한 파산 채권자의 동의가 있는 경우 또는 파산재단이 부족한 경우 채무자 재산의 환가 배당이라는 파산제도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 채 파산 절차를 장래에 향하여 중지하는 것을 파산 절차 폐지라고 합니다. 효력. 채무자는 관리처분권을 회복하고 파산관재인의 임무가 종료됩니다. 이십 페이지 요건 및 절차. 파산 절차의 비용 충당하기에 부족하다고 인정될 때 파산관재 신청 또는 법원의 직권에 의하여 파산 선고와 동시에 채권 신고의 기간과 채권자 집회기일을 추정했는데 제일 회 집회, 일 회 집회 파산 폐지에 관한 의견 청취, 파산관재 임무 종료에 따른 계산 보고, 채무자에 대한 의견 청취를 병합해서 폐지 결정에 대해서 채무자 및 파산 채권자가 즉시 항고할 수 있습니다.
파산 폐지 결정 확정 후 재단 채권의 변제 및 공탁. 파산 폐지 결정이 확정된 때에는 파산관재인은 재단 채권의 변제를 하여야 하며 이의가 있는 것에 관하여는 채권자에게 공탁하여야 한다. 개인 파산 신청의 경우 파산 절차의 비용 충당 부족으로 인한 이십 폐지가 주를 이루고 있는 바, 폐지 결정은 환가배당의 목적 달성을 하지 못한 채 파산 절차가 종료되는 것으로 환가배당 절차를 모두 마친 후 종료되는 파산 종결 절차와 다르게 추가 배당에 관한 규정은 없으며 폐지 결정 후 재단 채권 변제에 대해서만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파산관재인 하여금 파산 절차가 폐지되더라도 남은 파산재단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재단 채권만 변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결은 파산 절차가 폐지로 종료되는 경우에도 채무자가 은닉했거나 파산관재인이 발견하지 못한 파산재단이 폐지 결정 이후 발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산 절차가 종결된 경우와 다르게 파산 절차 폐지로 종료되는 경우 추가 배당에 관한 법 규정이 없습니다. 파산 절차 종료로 관재인이 관리처분으로 소멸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환가, 채권조사, 배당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 파산 절차가 폐지되는 경우까지 추가 배당을 위해 종료된 파산 절차를 속행시켜 환가, 채권조사, 배당 절차를 진행하는 것은 법적 안정성이 무리다. 입법론상은 변론을 하고, 이러한 경우와 아래와 같이 새로운 파산 신청을 통해서 파산재단을 배당하는 것이 타당하다. 세 번째, 파산 종료 후 새로운 파산 신청이 가능한 것인가? 파산 종료 후 상당한 재산이 발견되어 파산 절차를 진행할 실익이 있는 경우 다시 파산 신청을 할 수 있는지 여부가 문제됩니다. 채무자에게 면책 불허가 사유가 존재하여 기존 면책 결정이 취소된 경우에는 재도입 파산 문제고요. 두 번째, 채무자에게 면책 불허가 사유가 존재하지 않으면 파산 신청만 가능한지 문제가 됩니다. 파산 절차가 종료된 경우에는 우선 추가 배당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따라서 파산 절차가 폐지된 경우에 논의 실익이 더 있다. 면책 취소 결정이 있는 경우 제도 파산의 한 유형으로 볼 수도 있고요. 파산재단이 존재하여 채권자들에게 이익이 되어 파산절차를 남용하는 것이 아닌 한 인정하는 것이 타당하다. 면책 취소가 없는 경우 파산 신청만 가능한지 면책 결정은 책임만 소멸되는 것으로 채무자 임의 변제 가능하다는 것이 판례죠. 따라서 채무자가 임의로 파산재단 배당을 위해 파산 신청을 원한다면 파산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할 수도 있다고 사료된다. 파산 신청의 남용 문제 참조할 만한 대법원 결정 이천십팔 마 오사삼오 <clears throat> 읽어보겠습니다. 면책 결정을 받았으나 채권자 목록에 채권자가 누락되어 누락된 채권의 면책을 목적으로 다시 파산 신청을 한 사건에서 원심은 이제 파산절차 남용으로 판단했는데 채무자가 과거 파산 및 면책 결정의 효력으로 그 채권이 면책되었다는 주장을 하지 못하는 것일 뿐 그 후에 그 채권이 면책을 구하기 위해 새로운 파산 신청도 할 수 없다는 것은 아니고 채무자가 특별한 사정이 없이 불필요한 파산 신청을 반복한다면 남용한 것으로 볼 여지가 있으나 채무자가 면책 결정 후 십 년이 지나 새롭게 파산 신청을 한 것이어서 불필요한 파산 신청을 반복하는 것으로 보기 어렵고 오백육십 조 제칠 호의 취지에 비추어 새로운 파산 절차에서 채권자의 참여 아래 그 채권에 관한 면책 불허가 사유 유무를 심사하여 면책 여부를 결정하면 채권자의 절차 참여 기회를 보장할 수 있을 것이므로 과거 파산 및 면책 절차의 채권자 목록에서 누락된 채권의 면책을 부여한다는 사정만으로 파산을 남용한 것으로 볼 수 없다. 지금 누락된 채권에 대해서는 서울회생법원은 적극적으로 구제하자는 주의죠. 동영상 찍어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 이, 판, 이, 변, 이 변호사님도 새롭게 발견된 파산자의 파산 신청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남용이 아니다. 그래서 허용을 하자. 제도의 파산, 배당을 위한, 배당을 위한 제도의 파산도 허용하자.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요건은 파산 종류의 사정명이 있을 것, 배당할 실익이 있는 상당한 재산이 발견돼야 되고요. 두 번째, 기존 종료된 파산 절차를 통해 배당이 불가능할 것. 세 번째, 파산 신청이 남용으로 볼 만한 사정이 없을 것. 네 번째, 채무자의 동의 및 채무자가 절차 비용을 부담할 것. 이상 파산 절차가 폐지되거나 종료된 후 추가 배당이 가능한지 원칙적으로 가능하다. 그렇죠? 원칙적으로 가능하고 파산 종결에 대해서는 추가 배당의 조문이 있습니다. 파산 종결, 파산 폐지에는 없죠. 그래서 해석문으로 인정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